세트에 정글 에코에 네.
전 세계 중계진을 헷갈리게 만들려는 그런 생각인데 이거 어떻게 보세요, 국어 선수?
<laughs> 자,
도와주세요, 구고 선수.
이건 것 같아요. 일단은
아직까지도 저도 잘 모르겠는데 사일러스 정글이 요즘 메타가 아니긴 하거든요, 이게.
그렇죠.
또 쿨 조합인 것 같아요.
네.
정글 사일러스의 파밍 후 캐리력은 또 보장이 된
오,
야가오 쪽으로 들어가는데요.
2레벨 찍으면서
리버가 끝까지 올라갑니다.
오 예.
점멸 뽑았고
평타 사거리가 안 됐죠.
그냥 리버는 딱 이거죠. 너네 정글 사일러스잖아. 계속 정글 먹을 거 아니야? 일방적으로 때리는 모습이 나왔어요.
하나 했던 것 같은데 카나비 가르쳐 내려옵니다.
바든가요?
아니 그리고 이게
4렙 찍고요.
바드 정화
구도가 너무 안 좋.
둘 다 위험합니다.
없거든요.
이미 떴죠? 어우, 끊어주죠, 퍼블.
이거 구도가 너무 안 좋아요. 이게 정글러가 왔다 갔거든요.
여기서 뭔가 잡는 게 있으면은 좀 모르겠는데
왜?
리버가 와 있는 바로 그
정글러가 왔.
렌즈가 봤어요.
지역인데요.
이거 약간 계속 압박당하는 그림 같은데요. 이거 괜찮나요?
리마오도 와 있고요.
계속 압박당하는 거.
포탑 뒤쪽으로 일단 리버를 밀었습니다. 그대로 잡아냅니다.
네, 이게 뭐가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와, 징동 템포가 너무 빨라서 예, PSG가 못 따라가요 지금.
오, 지금도 무서운데요? 네.
원한 잘 풀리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거 또
예, 점멸 없어요. 스타전개
아, 이거 별거
먹나요? 스턴 이후에
마무리 딜 나오나요?
다 당하는데요!
톡 이렇게 야가오에게 그리고 리마오에게.
징동
돌아가면서 다 막고 있어요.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잠자는 거인이다. 초반에 약간 조용조용 갈 수도 있지만 이 다음부터 중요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떤가요?
애쉬 점멸 없어요.
애쉬는 묶어낼 수 있나요?
자, 일단 이런 거라도 확실히 해야죠.
로카는 잡았고요.
예, 쓴 게 워낙 많아서 무조건 잡아야 됐어요.
확실히 해야죠. 네. 네.
안 주고 싶어 하는데요. 유니파이드 위험, 유니파이드 위험.
신드라가 좀 멀거든요. 어?
이거 용도 못 먹어요.
전투 이탈됐어요 지금.
용도 위험.
드래곤
야, 이거 야가가 먹고.
와! 아, 이게
멸망인데요 이거 진짜.
네, 너무 손해를 많이 봤는데요.
더 가요? 아니 카나비
야, 카나비가
정글이 2렙 차예요.
좋아.
오늘 초반부터 이렇게 격차가 나는 경기가 상당히 좀 연이어서 나오고 있는데 줌이
모랑이에요. 모랑이에요.
오!
이거 모랑 세트예요.
대매장식 줌!
와! 줌! 원투 원투 하더니 안병감평 데미장식.
유니파이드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바로 도착했죠. 리마오, 리마오
한번 피했어요.
방패 끼고 뒤쪽으로 그대로
아, 그런데
와!
리마오.
피오라랑 닮은 점이 있어서 본대가 잘 버텨야 되는데
미드도 좋지 못한데요. 카윙 일단 아래쪽에 묶였고요.
야가오가 지금 대놓고 얼굴 들이미는 게,
하나비가 구원해줄 수 있습니까? 그 전에 사라졌고 추정화살이 먼 쪽에서.
아니 야가오가 방금 정글 미드를 그냥 몸으로 틀어막았어요.
네.
이거 그냥 LPL 스타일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도. 와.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난전 전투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걸 보여주는데
창.
오, 예.
오.
오늘 경기는 제대로 보여주겠습니다. 우리 이 정도 하는 팀이야.
어? 이번 건 어떤가요?
세 명이나 왔는데,
세 명이나 왔는데 세 명이나 왔는데 세 명 중에 한 명은 못 돌아갑니다.
세 명이나 왔는데 한 명 추가되고, 와, 카나비 어느새 다 왔는데요?
자, 그리고 카윙 추정화살 꽂혔고요.
순간 합류 능력 징동.
카나비 스킬 활용이 너무 좋은데요. 궁극기 그레이브즈 궁극기 빼앗아서 마무리하는 장면도 진짜 좋았고.
그렇죠.
뒤는 어떤가요? 뒤는 어떤가요? 유니파이드가 집으로 돌아갈 수가 없군요.
이거 지금 PSG 그록입니다.
와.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계속 얻어맞아서 이게 뭐 펀치가 뭐 좀 잦아들어야 뭘 정신 차리고 가드를 올리고 뭐 이러는 건데.
오, 데미장식 압력강타 그리고 한 바퀴 원이 완전 다 돌려버리네요.
아니 이거 지금 포탑 두 개 깨었다는 거거든요. 징동.
와 진짜 오 좀 무섭습니다.
압도적인 힘.
역시
18분대에 10,000골드 차이를 냈어요.
뽑고 일단 반으로 얼리면서 뭔가 되지 않을까?
일단 얼리기.
다 불러왔는데
뭔가 돼. 예, 뭔가
판테온.
셧다운 판테온.
예. 그래도.
혹사?
그리고 갑자기 카나비가
설마 싶긴 한데요. 판테온이 그냥 죽어서.
자, 일단 뒤쪽 야가 밀고 수정화살 꽂고 데미장식으로 들어갑니다.
와.
줌이 들어왔는데 줌이 한 바퀴 잡히긴 했는데
강펀치까지. 아니
야, 줌!
줌이 협곡을 들어 올렸는데요.
와, 이거는 뭐
플레이를 줌에서 보고 싶을 정도예요.
좀 이따 당겨주겠죠.
네.
네.
그대로 트리플 킬 만들어냈고 야가 올라가면서 에이스를 띄웁니다. 징동 게이밍
와,
이것이 줌체탑. 상류층 숫소리란 이런 것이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GG. 하고 싶고 막 사일러스 정글 하고 싶고 막 이래요.
제제! 우와! 3세트 딜 1등! 그리고 애쉬가 딜 최하위! 하지만 상관없다.
<laughs> 아니 판테온이 딜이 더 높네.
<laughs>
아니 사일러스보다 판테온이 더 넣네요. 뭐 킬도 많아.